자, 오늘은 정말 긴 역사를 자랑하는 이 빅토리녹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 중에서도 라지 나이프로 분류되는 레인저그립 칠십구, 스위스솔져나이프 공팔, 그리고 아웃라이더, 이렇게 세 제품에 대해 알려드리고 각각의 장단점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릴 적 티비에서 방영된 맥가이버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요. 주인공 맥가이버가 이 빅토리녹스를 굉장히 자주 사용했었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도 이 빅토리녹스 나이프를 맥가이버 칼이라고 부르죠. 음, 천구백구십오 년도경에 이 스위스를 갈 일이 있어서 이 헌츠맨과 슈퍼팅커 이 두 제품을 사가지고 왔는데, 어, 벌써 구매한 지 삼십 년 정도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 녹 하나 쓸지 않고 제 기능을 발휘합니다. 어, 예전부터 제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 빅토리녹스 나이프들을 거의 늘 가지고 다닙니다. 어, 현재는 스무 개 정도 보유하고 있는데 각각의 특성이 조금씩 달라서 뭐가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나이프, 톱, 가위, 그리고 핀셋 이 기능들이 다 들어있는 제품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실제로 필드에서 톱을 이용해서 나무를 자르거나 뭐 가위를 이용해서 헝겊을 자르거나 뭐 또는 이 핀셋을 이용해서 손에 박힌 가시를 빼낸다거나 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기 때문에 이 기능들이 다 포함된 제품들을 좋아하는 편인데요. 생각보다 이 기능들을 다 갖추고 있는 제품군이 잘 없습니다. 자, 일단 레인저그립 칠십구 먼저 살펴볼 건데요. 이 빅토리녹스 라지 사이즈 멀티툴 중에서 가장 잘 알려진 제품으로 생각됩니다. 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one hand로 사용이 가능하고, 날을 펼친 후에는 이렇게 락이 걸립니다. 락이 걸려서 접히는 위험이 뭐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날을 접을 때는 이 로고 부분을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락이 해제되기 때문에 편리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레인저그립 칠십구에 들어있는 이 톱도 꽤 큰 편이어서 뭐 실제로 나무를 자르거나 하는 데 있어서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물론 뭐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이런 전문 톱보다는 불편하지만 말이죠. 어, 레인저그립 칠십구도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이 큼지막한 나이프와 톱, 그리고 뭐 이런 핀셋 이런 것들이 갖춰져 있지만 가위가 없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아쉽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레인저그립 칠십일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 제품은 앞서 말씀드린 나이프, 톱, 가위, 핀셋 이것들이 모두 들어있는데 이 칠십구와는 다르게 one hand 조작이 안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제품을 구매하지는 않았지만 이 나이프처럼 이 부분에 손톱을 넣어서 빼는 nail nick opening 방식이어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레인저그립 칠십일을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어, 사실 빅토리녹스 나이프 마케팅이 좀 얄미운 게 모두 완벽하게 구성된, 뭐 다시 말해 정말 마음에 드는 구성으로 만들어진 제품이 잘 없기 때문에 결국 여러 개의 제품을 <laughs> 수집하게 됩니다. 빅토리녹스 나이프를 구매하신 분들은 뭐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 비슷한 생각을 가지실 거예요. 자, 레인저그립 칠십구 소개는 이따가 다시 하기로 하고, 두 번째로 어, 스위스솔져나이프 공팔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위스솔져나이프 공팔은 공팔 년도부터 생산이 되었다 해서 공팔이라는 숫자가 붙여졌고, 이 시리즈의 최초 제품은 천팔백구십일 년부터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뭐 굉장히 긴 역사를 자랑하고 있죠. 실제로 이 나이프는 스위스군과 나토군에 지급이 되었던 멀티 툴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 나이프를 여는 방식은 이 레인저그립 칠십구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one hand로 펼칠 수 있고, 이 나이프 안쪽에 라이너 락 방식이 적용되어서 뭐 웬만큼 힘을 가해도 접히거나 꺾이지 않습니다. 다만 날을 다시 접을 때는 이 레인저그립 칠십구보다는 조금 불편합니다. 이 부분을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는 방식입니다. 단순히 두 제품을 놓고 비교해보면 날 길이는 일 센티미터 정도 짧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숫자가 적혀 있는데 이 숫자는 생산 연도를 의미합니다. 어, 나이프 날은 밑날과 웨이브 엣지, 뭐 serration 날이라고도 하죠. 어, 이 부분은 로프를 자르거나 빵 같은 음식을 자르는 데도 유리하고, 어, 이 부분 같은 일반 밑날에 비해서는 무뎌지는 것도 덜한 것이 특징입니다. 어, 아무래도 군인들이 터프하게 사용하는 것을 감안해서, 어, 이 부분을 넣었을 거라 봅니다. 구성 자체는 레인저그립 칠십구랑 뭐 사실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칼라가 좀 멋있어서 구매를 했지만 이 녀석 역시 가위는 들어있지 않아서 조금 아쉽고, 심지어 여기 보시면 핀셋도 없습니다. 그런 점은 좀 아쉽습니다. 어, 사실 실용성을 생각한다면 이 제품 말고 이 제품과 완전히 똑같은 트레일 마스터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어, 트레일 마스터는 얘랑 구성이 완전 같은 것은 물론이고 추가로 이쑤시개와 핀셋도 들어있습니다. 심지어 가격도 이 제품보다 더 저렴합니다. 음, 트레일 마스터가 이 제품보다 조금 안 좋은 점을 굳이 찾자면, 어, 트레일 마스터의 손잡이는 단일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이 제품처럼요. 그에 비해 이 스위스 솔저 나이프는 이 부분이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그립감이 좋고 잘 안 미끄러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스위스 솔저 나이프와 트레일 마스터 둘 중에 하나만 골라야 한다면 뭐 트레일 마스터를 사는 게 맞다는 의견입니다. 어, 세 번째로 보여드릴 나이프는 아웃라이더입니다. 일단 날 길이는 이 레인저그립 칠십구에 비해 작고 좀 전에 보았던 스위스솔져나이프 공팔과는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징들을 좀 살펴보자면 앞에 두 나이프들과는 다르게 one hand open이 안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홈에 손톱을 걸어서 열어야 한다는 이야기겠죠. 물론 one hand open 방식에 익숙하신 분들에게는 이 부분은 아쉬운 점으로 평가받습니다. 근데 이 나이프를 설계한 사람의 의도를 보면 왜 이렇게 했는지 약간은 짐작이 가는데요. 어, 나이프를 사용하고 닫을 때 잘 보시면 이렇게 중간에 한 번 더 락이 걸리고 멈추는 기능이 있습니다. 잘 보세요. 여기서 한 번 더 멈추죠. 어, 이 기능을 중간 스톱 또는 safety detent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렇게 나이프를 접는 과정에서 손을 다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기능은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고 설계자가 안전에 더욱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안전을 생각해서 이렇게 one hand open 방식을 채택 안 했다고 볼 수도 있겠죠. 어, 앞선 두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톱이 들어 있습니다. 어, 톱의 길이를 이렇게 함께 놓고 비교해보면 레인저그립 칠십구의 톱이 가장 길고 견고하며 나머지 두 톱은 길이와 형태가 같습니다. 이 아웃라이더가 두 제품과 차별화되는 점이 더 있는데요. 바로 가위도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핀셋과 이쑤시개가 들어있어요. 다만 두 제품에 비해서 이 단순한 플라스틱 스케일 손잡이로 되어 있어서 솔직히 고급스러운 느낌은 좀 떨어집니다. 자, 이제부터는 나이프들을 실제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빅토리녹스의 제품들은 날이 굉장히 얇고 예리해서 절삭력에 관해서는 문제 삼을 것이 없습니다. 반대로 날이 너무 얇고 예리해서 쉽게 이빨이 나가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꼭 필요한 상황이 아닌 이상 이 나이프를 와일드하게 사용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외국을 비롯해서 빅토리녹스 나이프를 아주 험하게 다루는 영상들이 많은데 제 개인적으로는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봅니다. 두 번째로 사용한 나이프는 스위스솔져나이프 공팔입니다. 스위스솔져나이프 공팔은 레인저그립 칠십구와는 달리 밑날과 웨이브날이 함께 들어있어서 아무래도 나무를 정교하게 다루는 데에는 조금 불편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절삭력이 나쁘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참고로 스위스솔져나이프 공팔의 순수 날 길이는 칠 점 팔 센티미터인데요. 일반 폴딩 나이프는 날 길이가 육 센티미터 이상이면 도검 소지 허가증이 있어야 소지가 가능하지만 빅토리녹스 나이프와 같은 폴딩 나이프는 위협적인 도구가 아닌 생활용품으로 간주되어 법의 접촉을 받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로 아웃라이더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아웃라이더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손톱을 이용해 나이프를 꺼내야 합니다. 날 길이는 스위스 솔저 나이프와 같은 길이인 칠 점 팔 센티미터이며 그립감은 앞선 두 나이프보다는 조금 별로입니다. 아마 non-slip 고무가 부착되어 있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절삭력은 모든 빅토리녹스 제품들이 그렇듯 이 제품 역시 매우 훌륭하지만 이러한 나무를 자르거나 다듬을 때 작은 모래나 돌에 부딪히면 쉽게 날이 나가기 때문에 조심히 다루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세 제품 중에 하나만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이 아웃라이더 제품을 갖고 다닐 거라 말씀드립니다. 나이프 날 길이도 작은 편이 아니며 나이프, 톱, 가위, 핀셋 등 꼭 필요로 하는 툴들이 다 갖춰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 손목 굵기 정도 되는 나뭇가지를 잘라보겠습니다. 톱은 스위스 솔저 나이프로 테스트를 해보았고 아웃라이더에 들어있는 톱도 이 나이프의 톱과 사이즈가 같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 정도 굵기의 나무를 자르는 것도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대략 시간을 재어보니 이 분 정도 걸리네요. 멀티툴에 톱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당연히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톱으로 나무를 자르는 것은 그리 효율적인 방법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접톱으로 나무를 한번 잘라볼 건데요. 이 톱 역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길이 이백칠십 밀리미터 이상의 긴 톱이 아닌 미니 톱이지만 멀티툴에 들어있는 톱보다는 훨씬 작업이 수월합니다. 손목 정도 되는 굵기의 나무를 자르는데 삼십 초 정도 걸렸고 빅토리녹스의 톱보다 사분의 일 정도의 시간만 소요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조금 다른 이야기이긴 한데 나무를 자르고 보니까 이 부분에 이렇게 관솔이 들어 있습니다. 뭐 많은 양은 아니지만, 어, 이 정도라도 이렇게 갈아서 파이어 스틸 이용해서 불을 붙이면 불이 굉장히 잘 붙고 오래 갑니다.
아, 이 얘기를 안 드렸구나. 어, 이 와인 오프너에 있는 이것들은 이렇게 멋으로 꾸민 게 아니라 fire steel입니다. Fire steel. 일반적으로 와인 오프너는 크게 사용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어, fire steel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불쏘시개입니다. 이 fire steel과 불쏘시개는 빅토리녹스에서 파는 정품인데 가격은 좀 나갑니다. 하지만 비상시에 이 불쏘시개랑 fire steel 이용해서 불을 한 번 정도는 붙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스위스솔져나이프 공팔은 와인 오프너가 없기 때문에 fire steel과 뭐 불쏘시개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어, 이 십자 드라이버 문을 열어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 안에 fire steel이 들어갑니다. 자, 꺼내 볼게요. 이렇게 나오죠? 이건 뭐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어, 빅토리녹스 핵 같은 건데요. 이 fire steel 삼 밀리미터짜리예요. 이게 삼 밀리미터. 우리나라에서는 이 삼 밀리미터를 판매하는 곳이 아마 없을 거예요. 저도 예전에 그래서 아마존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여튼 이 십자 드라이버를 열어서 이렇게 제끼면 여기 공간이 살짝 생깁니다. 공간이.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이 십자 드라이버를 열어서 살짝 이렇게 살짝 제끼면은 요 안쪽에 공간이 좀 생깁니다. 이 부분에 이렇게 fire steel을 숨겨 놓을 수가 있습니다. 전혀 티가 안 나죠. 뭐 당연히 빠지지도 않겠고요. 어, 결과적으로 세 제품 다 이렇게 fire steel과 불쏘시개를 가지고 다닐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빅토리녹스의 새 나이프에 대해 비교해 보았는데요. 사실 이 제품들이 fixed 나이프나 오리지널 톱, 쉽게 말해서 하나의 기능만 있는 전문 제품들에 비하면 만족스러운 수준은 아니라고 봅니다. 하지만 없는 것보다는 갖고 다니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는데, 단순히 등산이나 트레킹만 하는 분들이라면 거의 사용할 일이 없겠지만 캠핑, 백패킹, 그리고 산을 좀 깊게 타는 분들이라면 이러한 multi-tool이 큰 도움이 되는 상황이 반드시 생깁니다. 뭐 꼭 안 쓰시더라도 배낭에 그냥 이렇게 하나씩 넣어두시면 좋습니다. 부피도 작고 가벼우니까요.